네, 아, 아. 잠깐만요. 됐나? 됐니? 됐다고 얘기해주라. <laughs> 이거 복제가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냥 확장으로 하겠습니다. 혹시 또 뭔 일이 생길까봐. 아니다, 안 되나? 아씨. 그럴까요? 네. 혹시나 또 다운되면 안 되니까 제발 힘내죠. <laughs> 네. 난리를 안 왔죠. 다 대기하고 있네요. 정아, 이제 이제 자리 앉아보세요. 나오고 있어요. 오버워치 제가 또 열심히 해설하겠습니다. 누나 아니면 뭐 앉아 계신 아니면 노트북 가, 가 계셔도 될 것 같아요. 네. 혹시 무슨 일 있으면 또 <laughs> 근데 이러면은 화면이 여기 메인 모니터로밖에 안 나오지 않아요? 맞죠? 세컨으로는 못 하잖아요. 네. 이거 어떻게 못 바꾸죠, 지금? 장면 전환을 해야 되네.
아, 한번 해볼까요? 따로 뭐 나오진 않는 것 같은데. 아니면 제가 안 보였어요. 디스플레이. 아, 이거예요. 이거를 옆 화면으로 바꿀 수가 잠깐만. 아, 디스플레이 투. 어, 아, 근데 크기를 조절해야 되는 건가? 어떻게 조절하지? 조금 늦어서 그럴 거예요. 아, 빨간 거야? 이걸 이렇게 주면 되나요? 오, 오, 됐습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아, 됐어요, 됐어요. 아, 네. 지금 뭐 몇 명 들어왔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시작해볼까요? 네, 육 대 육입니다. 마이크, 마이크 들고 말해주세요. 그래야 들립니다. 아, 누가, 누가 보고 있는지가 안 뜨기 때문에. 네. 일곱 명 시청 중이네요. <laughs> 아홉 명. 자, 어쨌든 시간이 늦었는데 이제 시작, 시작하겠습니다. 마이크 소리 너무 작다고? 아, 아.
아, 아, 아.
한, 둘, 셋, 셋.
유튜브에 실시간 채팅 되지?
혹시나 실시간 채팅 되는지 김상엽 회원 거, 검토해주세요. 왜요? 말해보세요.
아.
된대?
어,
안, 안 된대요. 네, 실시간으로 지금 김상엽 회원 파, 파견 나가 있는데 안 된답니다.
어, 이거 채팅 안 돼.
스트림 옵션 만지는 데 가서 키라고 하십니다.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역시 전문 방송인 김상엽 회원.
아, 닉네임 모르겠어가지고 그죠? 누가 누군지는 모르겠네. <laughs>
이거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자,
그냥 해야 될까요?
자, 일단은 저희가 지금 방송이 <laughs> 늦어진 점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저희가 처음 준비한 행사보다 보니까 좀 늦어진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처음 게임은 저희가 이제 오버워치입니다. 우리 이제 달빛 e-sports 대회인데 저희가 많은 사람들이 신청해 주셨어요. 자, 일단은 <laughs> 게임을 시작하기 앞서서 우리 해설진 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강민우 전도사님.
아, 네, 캐스터의 강민호 전도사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우리 게임 잘할 우리 김정환 해설 모셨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끝인가요?
네네.
<laughs> 자, 이제 방송 보고 있는, 자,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박건 형제고요. 저 똑같이 이렇게 세 명이서 중계를 할 예정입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중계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뭐 채팅을 쳐주셔도 좋고, 네, 실시간 이벤트 아시죠? 여기 이제 일 팀, 이 팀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여러분들이 실시간 채팅으로 승자 예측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상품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유튜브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이크 레벨, 네, 마이크 레벨 더 높여줄게요.
아,
더 높이면 근데 현장에서
누가 누군지 모르겠네요. 나는 꾸꾸는 누구일 것 같은데.
노이즈가 납니다. <laughs>
아, 네. 저도 그 큐큐큐 훈모인 거 알겠네요.
아, 그래. 큐큐큐가 뭐.
아, 미스터 라님 누군지 알 것 같고.
자, 일단은 오버워치를 모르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전도사님이 간략하게 오버워치 게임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 네. 이 오버워치라는 게임은 육 대 육으로 싸우는 hyper 에프피에스 게임입니다. 쉽게 말해서 스킬을 쓰면서 싸우는 총 게임인데요. 여섯 명의 역할을 크게 나누면 딜러, 예, 공격수와 탱커, 수비수가 있고, 음, 마지막으로 힐러, 이 지원하는 서포터가 있습니다. 공격팀과 수비팀을 번갈아 가면서 진행해 보다 높은 점수를 얻는 팀이 승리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게임 소개 잘 들었고요. 자, 방금 이제 해설진 분들은 잘 이제 게임을 잘 안 하시는 분들이어서 모를 수 있는데, 제 선수 소개를 제가 해드리면은 일 팀부터 큐큐큐, 큐큐큐 양호모 형제, 그리고 화이트로즈 허태양 형제, 스타우니 이다운 형제, 미스터 란님이 이제 저희 <laughs> 라론 목사님, 그리고 훈련용 봇 박지창 형제, 다뱅이가 김다빈 자매입니다. 자, 이어서 이 팀 빨강팀 소개드리면 해모토 블라스트인가요? 저 모르겠어요. 저게 네, 이성배 형제입니다. 네, 자기 자기 같은 아이디 지어놨죠. 자, 그리고 뚱가 이태현 형제, 모코가 이제 허수민 형제.
헤마토 블라스트. 음.
그리고 나는 꾸꾸 박은구 형제, 유령바지 오기훈 형제, 그리고 앵씨가 김다빈 자매입니다. 네, 요렇게 팀 나눠서 게임 진행할 예정이고요. 지금 저희가 이제 스트림을 해가지고 어, 관전 제가 이제 듀얼 모니터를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채팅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선수분들 <laughs> 채팅을 쳐주셔도 저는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혹시나 무슨 일 있으면 카톡으로 해주시고, 어, 이거 이렇게 하니까 근데 채팅창이 너무 안 보이는데 모니터를 하나만 쓸까요? 어떡할까요? 참 고민됩니다. 김정환 해설님 주일에도 보고 싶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듀얼 모니터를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아, 네네네. 아, 저, 좋은 생각입니다. 자, 그렇게 하, 하도록 하겠고요. 자, 승리팀 일 팀, 이 팀 승자 예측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권순석 형제님께서도 올려주셨는데 게임 시작하기 전에 올리셔야 돼요. 자, 게임 모드는 삼 판 이 선승이고 경쟁전 모드입니다. 혹시 이거 방장 경쟁전 모드 만들어주셨나요? 그 설정만 좀 만져주세요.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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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되겠다. 방장님께서는 저기 경쟁전 모드로 바꿔주세요.
네, 아, 지금 벌써 지금 승리 예측을 하고 계신데요. 일 팀 한 표, 이 팀 한 표네요.
오, 자, 일 팀 한 팀, 이 팀 한 팀.
네.
이거 박건 해설 그 선수 선수들
자, 설정해놨고, 그러면은 일 팀, 일, 일 거점, 이제, 이제, 이제 쟁탈전인데, 요 지금 나온 것만큼 일리오스 맵이죠, 지금. 일리오스 맵, 요 맵으로 일 경기 이제 시작할 겁니다. 자, 시작하면서 이제 관전이 조금 매끄럽지도 않을 수도 있는데, 그거 양해 좀 부탁드리고. 자, 그러면 지금부터 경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해주세요. 어, 잠깐, 잠시만요, 잠시만요.
그냥 뭐 아무런 말이라도 열심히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네네. 저도
<laughs> 소리가 비지 않도록.
아, 진짜.
음량, 음량 이슈가 있어서 조금만 더 만질게요. 최대, 아, 네. 어, 미, 그 마이크 최대인데, 혹시나 지금 마이크가 작으신 분들, 다른 프로그램에 비해 소리가 너무 작다. 오비에스에 소리 더 올려야 된다. 지금 다 최대로 올려놨거든요. 음량이.
좋아요. 지금 화이팅을 외치면서.
게임 소리가 더 커서 그런가요? 일단 좀 만지고 있습니다. 조전도사님 이 팀 승리. 전도, <laughs> 전도사님, 네. 과감하게 이 팀.
네. 조전사님 제가 봤을 때 라목사님이 일 팀에 계시기 때문에 이 팀이 승리할 거라고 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댓글 댓글 달고 있습니다. 배팅은. 네, 하고 있는 사람은 하면 안 되죠. 예. 승부 조작하시면 안 됩니다.
네.
자, 그리고 경기 참여하고 계신 분들 방송 보는 건 좋은데 경기 시작하고 나서 방송 보면 안 돼요. 소리도 꺼야 돼. 소리도.
그렇죠. 눈맵 하면 안 되죠.
이거 막 귀로 듣고 플레이하면 안 됩니다. 저희 해설진들 소리 아시죠? 자, 이 팀 이긴다 백만 표. 믹서 페이더. 네, 믹서 페이더 지금 거의 십에
그걸, 그걸 뭐라 그러죠? 방송 보면서 게임하는 거 뭐라 그러죠?
아, 눈맵이라고 합니다.
근접해 있습니다. 지금
눈맵.
아,
지금 방송에서는
예, 눈맵으로 하면 이제 오버워치는 위치가 다 보이기 때문에 예, 하면 아무래도 유리하게 게임을 이끌어갈 수 있거든요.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교회 안에서 지금 플레이하는 선수들도 이 해설진들이 보는 관전 모드는 보고 있지 않습니다.
자, 일리오스 하면 나간다는데 나가시면 안 되고요. 자, 그러면은 자, 이제 준비 준비 다 됐죠? 네? 라목사님인가? 자, 그러면은 자, 준비 다 된 것 같아요. 자, 조금 목 작으면은 볼륨을 좀 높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경기 시작해주세요, 방장님.
아, 좋습니다.
일단 최대한 제가 관전을 해볼게요.
자, 기대됩니다.
일 경기는.
일리오스 맵인가요?
소리 이펙터, 이펙터 안 켰습니다. 이펙터를 안 켰고 마이크 저기 소리를 엄청 높였어요. 지금 지금 현장에서
아,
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노리, 노이즈, 그니까요. 아니 이게 노이즈 날 정도로 저희가 높였어요.
이야,
이게
이 맵은
경기를 시작합니다.
더 이상 작으면 안 됩니다.
이 맵은 중간에 구덩이가 있어가지고 중간에서 이제 파라나 이런 이제 파라 E 스킬 이제 미는 스킬로 이제 구덩이 떨어뜨리거나 이제 로드호그, 루시우 같은 걸로 이제 구덩이 떨어뜨리는 플레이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요. 그다음에 트레이서 같은 건 이제 바로 좀 상대방을 좀 어지럽게 하죠.
전투 중.
좋습니다. 맞습니다. 와, 마치 그리스의 어디
자,
아, 실제 실제 그리스 맵이에요.
해변가를, 아, 그렇군요.
네.
그리스의 어디 도시를 이렇게 구현해 놓은 것 같은데, 예, 관전, 저기 옵저버가 실내 관심이 많네요.
게임 소리 낮춰줄게요. 아, 지금 두 개 다 하려니까 힘드네요.
실내 네, 인테리어 원, 원체 이쁘다
죄송해요.
괜찮네요.
보니까
삼,
아, 드디어 시작을 합니다.
일.
네, 옵저버.
일 라운드.
어, 감사합니다, 옵저버.
점령하십시오.
여기 어디, 아, 여기가 일 팀이죠? 일 팀 지금 너무 안 보이네. 자, 일단 일 팀의 디바 고, 어, 루시오, 네, 파라 나왔고요. 일 팀에서는
아, 역시 파우치가 되게 좋아요.
네, 아나, 아나랑 루시오. 네, 솔저.
지금 빨강이
일 팀의 옵저버 지금,
낮췄, 낮췄어요, 낮췄어요.
옵저버 제발 하나만 지금 상황을 상황을
<laughs>
아, 바스티온.
아, 바스티온
네, 하지만 나가버리는.
아, 바로 터지는 모습.
<laughs>
바스티온 뭐죠?
아이디가 이걸마다 아이디가.
아, 다맹이, 다맹이가.
아,
이게 지금 빨강 팀이 든든하게 우기가 앞에서 도와주고 있거든요.
네.
파랑이 들어가지를 못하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 방패 들고.
좋아요. 네, 이 팀 탱커가 더 잘해주네요. 탱커 라인 아, 아, 자,
아우, 자, 지금 궁 썼죠?
네, 지금 궁이 있는데 아마 궁 있다고 계속 할 건데.
망치 나와라.
자, 지금 라인 아웃 궁도 있어요.
좋아요. 잘 나오겠습니다.
파랑팀 자기 기지까지 밀고 있어요. 이거 이러면 안 됩니다.
아, <laughs>
너무 앞으로 나오는 거 아닌가요?
사실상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바스티온, 바스티온 내려야 되지 않을까.
네.
아, 김다빈의 바스티온 내려야 된다.
<laughs> 네.
<laughs> 아, 어지럽네요.
냉정한, 네, 냉정한 해설. 네, 지금 많이 몰리고 있는 일 팀입니다.
자, 지금 그래도 바, 그 상이가 잘렸어요. 메르시.
망치 나왔어요.
아, 궁을 썼는데 지금 어, 밀리는 모습이에요.
잘다.
아, 요번에는 파랑팀.
아.